오늘은 오델로네요. 오델로는 기본적으로 2인 게임이고요. 각자 검은색과 흰색 중에 하나의 자신의 색을 정하게 됩니다. 두 개씩 이렇게 먼저 배치를 시키고 시작하시는데요. 자기 차례가 되면 자신의 돌을 하나씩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게임이 끝났을 때 게임판 위에 자신의 색깔 돌이 상대방 돌보다 더 많으면 승리하는 그런 게임으로 일단 진행하신다고 보시고요. 검은색 돌 먼저 시작하십니다. 그 다음 흰색 돌, 검은색 돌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번씩 진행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의 직선상으로 그 사이에 끼인 상대방 돌을 전부 자신의 돌로 바꾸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검은색 돌이 이걸 이렇게 해봤다고 해볼게요. 이 돌과 이 돌 사이에는 지금 이 흰색 돌이 검은색 돌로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뜻입니다. 흰색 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대각선이 되잖아요. 돌 사이에 있는 이 검은색 돌은 흰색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돌을 놓으시면서 자신의 색깔로 바꾸는 거죠. 게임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고요. 하얀색 돌이 이쪽에다가 만약에 놓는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쪽 보시면 여기에 있는 검은색 돌이 전부 흰색 돌로 바뀌게 되겠죠. 이쪽 대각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흰색 돌로 싹 바뀌게 되고요. 물론 여기도 지금 흰색 돌로 바뀌게 돼야 됩니다. 하나의 수로 인해서 전부 흰 돌로 바뀌게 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됐네요. 어느 빈칸도 흰색 돌로든 검은색 돌로든 이렇게 돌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닥치면은요, 이제 돌의 수를 세어가지고 개수가 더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데요. 뭐 당연히 흰색 돌이 승리를 하겠죠, 이 상황에서는. 만약에 검은색 돌이 이렇게 만약에 수를 놨다고 하면은요, 여기에 있는 하얀색만 검은색 돌로 바뀌게 됩니다. 이쪽은 이 돌과 무관하게 되어 있는 곳이에요. 자신의 돌을 건너 뛰어 가지고요, 상대방 돌을 바꿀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검은색 돌이 여기다 놨다고 해볼게요. 이쪽 하얀색 돌이 두 개가 바뀌는 거죠. 이쪽 하얀색 돌은 연관이 없어요. 여기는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64칸의 돌이 전부 다 채워지면은요, 이제 게임이 끝나고요. 색깔을 세어서 더 많은 돌의 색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돌들이 모두 다 채워지지 않고요. 누구도 자신의 돌로 만들 수 있는 빈칸이 없는 경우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두 명이서 즐기는 초간단 전략 게임 오델로 한번 즐겨봅시다.